시뮬의 진심을. 백 단계 이후 이 일차입니다. 시뮬랭크 때문에 맞춰놓은 일, 이 등 쌀밥 초기약시키고 재분배하면서 스타트 해볼게요. 백십칠 단계는 이십삼 점입니다. 커브맵이긴 한데 우리는 일영이를 구매해놔가지고 이십삼 점은 좀 편안하게 들어갈 수 있어요. 일, 이 등 어차피 고정시키면 열여덟 점 받으면서 사 등에서 육 등까지 들어오면은 이십삼 점을 훌쩍 넘기니까 처음엔 편하게 넘어갈 수 있죠. 백십칠 단계 조합입니다. 토르한테 사이버 버스트를 줘도 좋아요. 백십팔 단계는 탑 세븐이에요. 일영이 레벨업 조금 더 해주고, 왜냐하면 일영이는 커브맵 친구기 때문에 탑 세븐 안에 못 들을 환경이 될 수도 있는데, 직진맵에서도 보스를 잡고 획득했던 멘티스를 타면서 탑 세븐 안에 들어와 줬습니다. 백십구 단계는 이십육 점인데요. 탑 파이브랑 이십육 점을 동시에 맞추는 조건은 없기 때문에 제가 일, 이, 사, 육의 각을 잡아 보려다가 어, 어, 뭐 탑 파이브도 미리 들어놓으면 좋으니까 그래서 둘 중 하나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, 이, 사, 육으로 각을 잡아 보시던지 이십육 점의 각을 잡으시던지 탑 파이브 들어가서 먼저 그냥 위에 두 별을 먹으시던지. 그래서 저는 탑 파이브로 이 별 먹는 조합이지만 일, 이, 사, 육도 각이 됩니다. 하다 보면은 백이십 단계는 탑 미션 없이 이십육 점만 먹으면 되는 조건이기 때문에 딱 인위적으로 탑 세븐만 고정시키면 되겠다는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저는 토르를 구매했으니까 토르로 이용해서 레벨이 낮은 친구를 이용하는 게 좋으니까요. 레벨 낮은 친구로 사고 나더라도 사, 사고 회복 능력을 이용해서 탑 세븐 만들어주는 그림으로 이십육 점까지 삼 별 획득했습니다. 백이십 단계 조합이요. 백이십일 단계는 탑 세븐이에요. 직진 맵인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일영이가 커브 캐릭터라고 했죠. 그래서 탑 세븐 안에 들어올 수 있냐 없냐 그게 굉장히 중요한데요. 어, 초반에 직진 부분에서 사고가 좀 나더라도 커브 조금 조금씩 순위 회복하면서 결국엔 카트 보스를 잡고 획득했던 멘티스로 올라왔습니다. 백이십이 단계는 이십삼 점입니다. 여기도 시작하자마자 사고가 좀 많이 났는데 괜찮아요. 그래도 자, 쟤네들끼리도 사고가 좀 나니까 그거 이용해서 잘 올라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이십삼 점 삼 별 찍어냈습니다.
백이십이 단계의 조합입니다. 백이십삼 단계는 탑 식스에 삼 초 차이를 내래요. 그래서 저희는 직진 캐릭터인 브로디에게 좋은 카트, 가장 속도가 빠른 카트를 쥐어주려고 했었는데, 어, 하다 보니까 사고가 좀 많이 나더라고. 그래서 이제는 브로디는 부국밥이 아니다. 브로디는 이제 국밥, 직선에서 국밥을 맡겨줄 만한 지금 레벨대가 또 아니기도 하고, 그래서 사자탈 배치 오십 레벨에서 사십 높은 레벨을 갖고 있으니까 사자한테 삼 초 차이를 주면서 탑 식스도 이제 들어올 수 있게끔 뒤에를 설계를 좀 해줬습니다. 사자탈 배치가 오십사 레벨. 백이십사 단계는 탑 식스예요. 근데 커브가 아닌 이건 직선 맵이에요. 이거 누가 봐도 빌리지 세 손가락이잖아요. 근데 커브 맵이 아니고 항상 삼 초 차이를 낼 때는 여기는 꼭 직진 맵이더라고요. 그래서 직진 캐릭터한테 너무 잘 어울리는 맵이기 때문에 나중에 뭐 삼 초라든지 탑 사라든지 이런 게 있으면 직진 캐릭터로 설계를 해줄 생각입니다. 이렇게 삼 별을 찍어냈고요. 백이십사 단계 조합입니다. 백이십오 단계는 탑 세븐인데 여기도 시작부터 직진 맵이에요. 근데 상대방들끼리 시작하면서 마구 박아댔었는데 따라오면서 어, 누가 따라오나요? 상대방의 직선 캐릭터 애들이 따라오면서 저희 일영이를 엄청 괴롭혀요. 그래서 마지막쯤에 좀 집중을 해주셔야 되는 게 모스가 직진 캐릭터다 보니까 모스한테 탑 세븐을 뺏길 수도 있단 말이죠. 그래서 마지막에 살짝 집중을 해주셔야 됩니다. 왜 일영이를 계속 들고 있냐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어, K코인 아끼려고 그러는 거예요. 개인 레벨 없애고 초기화시키고 뭐 모스 집어넣고 계속 뭐 이, 이러는 것보다는 일영이를 계속 사용하고 있는 게 나중에 커브매 커버하는 것도 아주 좋아서 일단 들고 있는 겁니다. 아까랑 똑같아요. 사자탈 배치 삼 초 차이 내주게 해주고 나머지 애들 카트 조금 낮춰주면서 여기도 탑 미션이 없기 때문에 이십사 점에 삼 초 차이 백이십육 단계 조합입니다. 백이십칠 단계는 탑 파이브예요. 시작하자마자 일영이가 사고가 당연히 나겠죠. 커브 캐릭터이기 때문에 힘들어합니다. 하지만 이제 일영이가 탑 파이브 안에 들어올 수 있는지 없는지 그거를 좀 봐야 되는데 상대방들끼리 사고가 많이 나면서 멘티스를 타고 있는 일영이가 해줬습니다. 이렇게 탑 파이브를 들어왔고요. 백이십칠 단계의 조합입니다. 백이십팔 단계는 이십삼 점이에요. 이 커브맵이기 때문에 이십삼 점은 일, 이, 삼 등만 고정시키더라도 지금 일영이가 커브맵을 만나서 이 등으로 들어오면서 아주 기분 좋은 상황이 나왔죠.
백이십팔 단계 삼 별 조합입니다. 백이십구 단계 이십오 점입니다. 일, 이, 삼, 팔 등만 고정시켜주면 되기 때문에 일, 이, 삼 등만 고정이 되는지 확인을 해봐야 합니다. 그래서 돌려봤는데 지금 일, 이 등은 고정이 됐죠. 근데 이 맵에서 캐피, 저 빨간색 캐피가 엄청 세더라고요. 고양이랑 저 캐피랑 이렇게 삼, 사 등으로 가고 있는데, 어, 고양이가 타고 있는 차는 저 오토바이처럼 생긴 건데 사고가 좀 많이 나는 카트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 브로디 친구가 이제 오 등으로 쫓아가다가 삼 등, 사 등이 사고가 났는데 어? 다시 할까 했더니 어, 삼 등 들어갔네 이러면 팔 등 들어오면서 이십오 점 되지 않을까. 그래서 한 별에, 한 번에 삼 별을 찍어냈습니다. 백이십구 단계 이십오 점 조합인데 브로디 레벨이 좀 더 높아야 될 것 같아요. 백삼십 단계는 일, 이, 오, 육으로 인위적인 이십오 점을 만들어줘야 돼요. 그래야 도전권 한 개로 삼 별을 획득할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지금 보시면 사고가 나는 조합과 오 등에서 육 등 사이를 계속 유지해주고 사 등을 넘보지 않는 그런 힘 조절을 통해서 이렇게 조합을 해봤더니 여기서 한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정도 연구한 것 같아요. 일, 이, 오, 육을 찍어서 한 번 도전권 한 개로 백삼십 단계를 넘어갈 수 있었습니다. 이 두 명이 아주 중요합니다. 이 친구들. 백삼십일 단계에 이십삼 점인데요. 여기는 그냥 켜놓고 눈 감고 있으셔도 이십삼 점 그냥 먹어준다는 생각 하시면 됩니다. 왜냐면 애들이 다 이제 많이 컸고 아직까지는 쌀밥 그렇게 부족하거나 스트레스 받는 단계가 아니어가지고 보스 잡고 나서 얻었던 보석 카트들로 이십삼 점 편하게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. 백삼십일 단계 이십삼 점 조합입니다. 백삼십이 단계는 탑 파이브예요. 여기도 이제 토르의 레벨을 좀 올려줄게요. 우리가 이제 단계를 하나하나 올라가면서 쌀밥을 조금 조금씩 얻게 되니까 필요한 친구들한테 레벨을 좀 주면서 탑 파이브 안에 들어올 수 있게끔 만들어줬습니다. 백삼십이 단계 탑 파이브 leveling 조합인데요. 이제 이 leveling으로 매일 삼 승하는 시뮬 랭크를 할 거예요. 근데 여기서 이제 일 등은 사자탈 배지 레벨 가장 높은 친구, 어, 브로디가 가장 레벨 높은 친구 주고, 그리고 사자탈 배지도 기본 속도가 가장 빠른 친구에게 맞춰주는 개념으로 달려볼 겁니다. 그리고 여기서 주황 코인이 나오는데 이 친구는 마이룸에서 이렇게 집을 하나씩 배경을 얻을 때 사용하는 거더라고요. 저는 몰랐거든요. 그래서 저게 뭐지 하고 들어가 보니까 그런 게 있어서 한번 눌러봤습니다.
백기사를 구매해서 보스를 잡을 건데, 왜 백기사를 구매하냐면 보스가 그 가장 빠른 기본 속도를 갖고 있어야지 겨우 깰 수 있는 수준이더라고요. 그래서 보스 꿀팁은 일, 이 등을 고정시키는 건데 일령이랑 사자탈 배치를 사용했고요. 그리고 저 보시면은 팬더카트를 타고 있는 크리스가 엄청 강력합니다. 저 친구가 사고가 나야지만 이기는 구조예요. 근데 우리끼리 사고가 많이 나서 이게 사자탈 배치는 절대 사고가 나면 안 되고, 일령이는 사고가 나더라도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이 됩니다. 커브맵이기 때문에. 근데 우리 하이브리드 친구인 사자탈 배치는 절대 사고가 나면은 안 되는 구조예요. 그래서 상대방들끼리 사고가 나는 그런 위치를 찾아봤거든요. 그래서 그 위치 아주 중요합니다. 어디다가 이 친구들을 세워놨는지가 상대방들만 사고가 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주는 그런 거기 때문에.